안녕하세요. 쭉쭉빵빵 다육이 엄마입니다. 우리 다육이도 여기 걸이대에 못 나가고 여기서 창가에서, 베란다 창가에서 이렇게 비가 오면 비를 맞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빗물을 이렇게 들어오는 빗물을 얘네들이 좀 먹었어요. 그래서 그런가 얘네들이 한여름에도 문 열어놓고 살았거든요. 장마가 심한 날도 이렇게 열어놓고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한 번은 못 먹었어도 살짝살짝 이렇게 몸을 적셔가서 그런가 이렇게 물도 다 빠지고 수풀이 궁뎅이 요 아이들이 <laughs> 이렇게 건강하게 물을 많이 먹지 않았어요. 얘네들이 절대 물을 많이 먹지 않고 오는 비, 여기 들이치는 비를 조금 맞으면서 이렇게 한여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건강하게 잘 나왔습니다. 요 아이들은. 근데 제가 이번에 바빠가지고 다른 아이들은 물을 거의 못 줬어요. 거리대에 있는 아이도 거의 물을 못 줬어요. 요 애들이 다 물이 빠진 건데, 당인, 라울, 아니, 라울이 아니로 얘는 라울 아니에요? 맵이나 요런 아이들은 아주 굉장히 건강한데, 이 걸이대에 있는 애들 저 거의 물을 안 줬거든요. 여기 걸이대에 있는 애들 거의 물을 안 줬어요. 못 줬어요. 그랬더니 얼굴을 줄였다기보다는 물 달라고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아요. 공중뿌리도 많고, 그렇다고 해서 물이 안 줘서 몸이 이렇게 말랑거리거나 그러지 않고 밖에 있는 습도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하우스를 쳤거든요. 여름내 하우스를 쳐가지고 올해는 비도 많고 구름진 날도 많았잖아요. 그래서 하우스를 번거로워서 그냥 치고 여름내에 있었는데 거의 물을 안 줬는데, 여름내 물을 거의 안 줬는데 다행히도 아이들이 이렇게, 요 아이는 얼굴을 많이 줄였어요. 라울인데 밖에 있던 아이예요. 분갈이 할 아이들을 제가 대상 아이들을 밖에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 몇을 데리고 들어왔어요. 저 요런 아이들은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이에요. 얘가 정리하거든요. 얘 라울.
얘는 실내에 있던 아이고, 요 아보카도 크림도 밖에 있던 아이인데 의외로 얼굴을 키우지를 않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, 요 양지는 밖에 있던 아이인데, 걸이대에 있던 아이인데 물을 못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하엽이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그런 건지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어요. 하엽이 지다 못해 얼굴까지 침범해가지고 여기 얼굴이 반쪽이 됐잖아요. 얼굴까지 침범해서 제가 분갈이 해주려고 이렇게 안으로 들여왔어요. 요 아이도 밖에, 그러니까 올 작년 여름에는 이 실내에서 커가지고 이렇게 웃자랐어요. 그래서 너무 웃자라서 올 여름에는 봄부터 얘 밖에서 내놨더니 얼굴이 그래도 이렇게 조금 형성된 거예요. 우리 데스매치, 아니 블루빈스가 두 개인데 하나의 밖에 있는 애는 굉장히 얼굴이 이뻐요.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웃자라가지고 제가 다시 분갈이 대상으로 이렇게 분갈이 해주려고 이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어요. 밖에 있던 아이예요. 그리고 요 화이트 그린이 작년 아니 올 봄에, 이른 봄에, 아주 이른 봄에 제가 걸이대에 내놨다가 아무 생각 없이 또 여름 5월, 6월 되겠죠? 얘네들 더위 많이 타잖아요. 서늘할 때 크는 아이라 더위를 많이 타고 그래서 그늘진 곳으로 들여놓는다 그러면서 생각 없이 그냥 밖에 있던 아이를 그냥 안으로 들인 거예요. 그리고 얘가 왜 얼굴이 이렇게 줄었지 하고 보니까 제가 밖에 있던 햇볕을 많이 보고 자란 아이들은 이렇게 적응 단계를 두고서 밖에서 창가라든가 이렇게 안으로 서서히 들어와야 되는데 제가 갑자기 안으로 들였더니 얼굴을 너무 확 줄였어요. 이렇게 심한 아이들은 자기 얼굴을 싹 없애는 애도 있어요. 얼굴이 없어져요. 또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서서히 적응시켜서 들여와야 돼요. 얘네들한테는 큰 몸에 무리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수연도 지금 분갈이 하려고 너무 실내에서 얘는 자랐거든요. 몇 년, 4년 된 아이인데 키껍다리. 그래서 다시 얘네들은 적심해가지고 분갈이 해주려고 분갈이 대상으로 제가 이렇게 선정했습니다. 이런 아이들. 이걸 해줘도, 이거를 지지대를 해줘도 이렇게 자꾸. 그래서 분갈이, 수연이도 분갈이 적심해가지고, 적심하면 또 자손이 많아지고 또 가지를 뻗어주니까 자르면 또 가지를 뻗어서 여러 갈래의 가지로 나눠줄 수 있으니까 더 예뻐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해주고요. 이렇게 그냥 저는 안 하고 키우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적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오팔리나도 이 안에서 물 한 방울, 여름에 물 하나 안 줬어요. 근데 이렇게 그 습도 먹고서 이렇게 그냥 갑자기 이렇게 키가 껑충 올라가 버렸어요. 많이 못 자랐죠. 보기 싫어요. <laughs> 오팔리나가 얼마나 다 햇볕에 다져지면 이쁜 아이인데 이렇게 못 자라가지고 요 아이도 적심에서 분갈이 하려고 요 아래에 한 대여섯 장 놔두고 여기 자르고 요 위에 두 개가 되겠네요. 위에 또 따로 심어주고 우리 집 요 아이도 수련이에요. 근데 이제 제가 봄에 데리고 왔는데 분갈이를 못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수련 분갈이 할 아이입니다. 여러분들은 올해 봄에 분갈이 하셨지만 또 가을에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다든가 이렇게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 대상으로 공중뿌리가 많고 또 얼굴도 너무 많이 줄여가지고 물을 안 줬더니 뿌리에 이렇게 몸이 힘들면 얘네들도 뭔가 안 좋으면 이렇게 공중뿌리를 많이 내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 대상으로 삼았고요. 이 시트리나도 의외로 얼굴이 이렇게 하엽도 많이 졌고 얼굴이 좀 줄어서 제가 화분, 예, 거의 뿌리는 건강한 것 같은데 얼굴을 좀 영양분을 이제 화분 분갈이를 해서 영양, 그러니까 한 5대5로 분갈이를 해서 화분 좀 키워서 한번 얼굴을 키워볼 계획으로 분갈이 대상으로 삼았습니다. 이 라울도 다른 다 라울을 3개가 있는데 큰 화분에 요런 3개가 있는데 다른 애들 얼굴이 커요. 그래가지고 이쁜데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많이 줄였어요. 이렇게 작은 아이가 아닌데 그래서 공중뿌리도 많이 나고 요런 데는 공중뿌리가 없는데 여기 보면은 공중뿌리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서 좀 얼굴이 다육이들은 커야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분갈이 대상으로 삼았고요. 또 우리 집 정혜아예요. 얘는 실내 걸이대에서 큰 아이인데 물 하나 안 줬는데도 잎이 짱짱해요. 그리고 습도만으로도 얘는 큰 거예요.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공중뿌리를 많이 냈고 이게 줄기가 좀 이상했지 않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줄기가 너무 새카매요. 근데 이렇게 얼굴은 이렇게 썽썽하고 얼굴도 크고 너무 예뻐요, 정이야. <laughs> 그래서 한번 얘도 분갈이 대상으로 삼았습니다.
여기에 얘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. 이렇게 자구도, 얘네 자구도 내줬거든요. 근데 물을 안 줘서 그런 건지 어째 올해는 깍지벌레 생긴 애들이 한 5화분이 나왔어요. 깍지벌레 있어봐야 거의 하나분 나, 이게 왜 비실비실한 애들 있지, 잎꽂이한 애들이 비실 몸이 약한 애들이 깍지벌레가 있었는데 올해는 물을 안 줘서 그런가 얘도 굉장히 건강한 아이인데 그 깍지벌레가 생겼고요. 환경 이 러블리 아일러, 아니, 러블리, 아유, 러블리 로즈도 깍지벌레가 밖에 얘는 노지에 있던 아이거든요. 깍지벌레가 많이 생겨서 이 아이도 제가 지금 너무 많이 생겼더라고요. 너무 많더라고요. 근데도 다행히도 얼굴을 그래 하엽이 많이 졌더라고요. 이 아이도 하엽 하나 안 떼어졌거든요. 잎짝 하나도 안 떼어졌는데도 하엽이 많이 졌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분갈이 해야 돼. 이래저래 하엽도 많이 생기고 깍지벌레도 있고 해서 분갈이 대상으로 삼았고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 이제 벌레 다 잡아주고 이 속까지는 못 잡아주겠어서 여기다가 살충제 있잖아요. 저는 이거 써요. <laughs> 요거 살충제를 여기다 뿌려줬어요. 그래서 한 30분 정도 담가놨다가 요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 하겠습니다. 요 아이는 원종 방울복랑금이에요. 저번 주에 다육이들 영상 찍으러 한번 나갔는데 아우, 매장에 다육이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여름내 힘들었는가 다육이들이 하엽도 많고 이렇게 별로 찍고 싶지 않아서 안 찍었고, 보니까 요 방울복랑, 원종 방울복랑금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 아이 요즘 또 굉장히 싸요. 방울복랑금도 8,000원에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분갈이 할 대상이고요. 요 아이는 작년 겨울에 다육이 테라스에서 줘서 데리고 왔는데 방울복랑금이에요, 얘는. 근데 이제 이 금인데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집에서 이렇게 밖에 안 나가고 거리대 안 나가고 이렇게 창가에서, 창가 아니면 요 안에서 조심조심 제가 키웠거든요. 근데 이제 금은 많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, 아니 금이 원래 많이 금기가 많이 없었어요. 근데 얘네들이 올금이 있었거든요. 올금이 애를 데리고 왔는데 요 아직 올금이 붙어 있어요.
그리고 오래된 올금은 벌써 떨어져 나갔어요. 한 두 장 떨어져 나갔어요. 요 아직 있지, 올금. 올금이 있고 이렇게 요 위에 올금은 이렇게 좀 큰, 이렇게 혼자 스스로 물을 못 빨아 먹어서 이렇게 이제 크면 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 올 가을에 분갈이 할 아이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분갈이 잘 하셔가지고 영양도 한번 물 흠뻑 한번 화분에 흠뻑, 이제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, 여름내요. 그러니까 물 흠뻑 흠뻑 주고 뭐 줄 수 있는 애들은 주고 분갈이 할 아이들 보시고 이렇게 너무 이렇게 화분에 영양분이 없어도 다육이들이 되게 굉장히 힘들어하니까 여러분들 분갈이 한번 시작해 보세요. 어, 좋은 날 되시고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